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4년 1월 25일입니다. 무자일이고요. 예, 바로 누른 지가 나타나는 그런 운세죠. 오늘은 바로 거부들이 태어나고요. 아주 잘생긴 사람들, 미인들이 많이 태어나는 그런 날이 또 되겠죠. 그래서 예체능 쪽에 탤런트, 배우 이런 분들이 많습니다. 그죠? 그래서 아주 다양한 어떤 재주를 가진 사람들이 많이 태어난 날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쥐띠가 진화를 맞아서 그죠? 평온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특별히 무르스만 하지 않으면 무난한 하루가 되겠고요. 예, 소띠님도 오늘 이사라든가 수술, 예, 만사형통이 되겠죠. 그래서 연애도 잘 되고, 예, 금전운, 사업운, 제조운 모든 게 이루어지고 여행을 가도 되는 그런 운세가 되겠습니다. 아주 좋은 하루가 되겠죠. 예, 범띠님도 앞길이 열리는 그런 운이죠. 무난한 하루가 되겠고요. 예, 토끼띠님도 오늘 약간 이별수가 있으니까 구설수 좀 주의하시고요. 보이스피싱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예, 늘 그 적은 가까이 있죠. 그죠? 우리 이 폰 안에 옷에 도둑놈이 다 있다는 참 무서운 거죠. 그렇습니다. 예, 용띠님도 오늘 만사가 이루어지겠습니다. 모든 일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는 그런 운세가 되겠습니다. 예, 뱀띠도 아주 좋습니다. 금전운이 좋고요. 복권 한 줄 사보시고요. 앞길이 열리는 그런 운세입니다. 말띠는데 약간의 충살이 있죠. 충살이 있으니까 시비 구설 주의하시고요. 오늘 나무 일에 참견하지 마시고 대중교통 이용하시면 좋겠죠. 양띠도 약간 이별수가 있습니다. 입 조심하시고, 그죠? 늘 그죠? 남을 일 칭송하는 것이 좋겠죠. 예, 괜히 남을 흉보다 그 흉이 결국은 나에게 부메랑처럼 돌아오겠죠. 그죠? 역지사지로 생각하는 게 좋겠습니다. 원숭이도 오늘 무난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모든 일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는 그런 날이 되고, 이사해도 되고 여행 가도 되고요. 뭐 투자를 조금 해서 예, 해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복권 한 줄 사보시기 바랍니다. 예, 좋습니다. 닭띠도 약간의 파살이 있으니까 입 조심하시고 구설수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예, 개띠도 무난하고 명예가 들어오고요. 연애운이 좋습니다. 남친이 생기고 진급, 수술, 그죠? 예, 승진이 되고 좋은 소식이 오겠습니다. 예, 돼지도 무난한 하루가 되겠죠. 오늘은 동료가 생기고 우정이 싹트는 그런 날이 되고요. 예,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이웃이 생기는 그런 운이 돼서 아주 좋은 하루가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예, 경상북도 경주시 예, 바로 옥산서원이 되겠습니다. 옥산서원 입구에 저기는 대흥사가 되겠고요. 아주 아름다운 나무가 있어서 여기서 예, 운세를 올려드렸습니다. 예, 날씨가 갑자기 기온 차이가 많이 있고 하니까 예, 건강 주의하시고요. 예, 따뜻하게 입으시고요. 예, 또 이렇게 추울수록 예, 또 맨발 운동 같은 것은 예, 아주 건강에 좋답니다. 썰매를 끄는 썰매 견들을 예, 조사를 해보니까 예, 겨울에는 예, 피가 한 3배 정도 더 빨리 돈답니다. 그래서 오히려 추울수록 예, 운동하시는 것이 오히려 더 몸에는 더 좋다. 예, 또 그 중에서는 우리가 땅을 밟을 때 예, 맨발로 밟아보시면은 어떤 예, 성인병 이런 거 상당히 우리가 특히 남자분들 전립선 이런 쪽에 탁월한 효과가 있고 부인과 질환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낮에 조금 따뜻할 때는 꼭 맨발 운동도 해서 예, 겨울철에 오히려 운동이 더 큰 효과를 가질 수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팔봉쌤TV의 짧은 영상에 맨발 걷는 것을 많이 올려놨으니까 같이 보시면서 참여하시면은 나중에 치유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하고요. 예, 멋진 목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1월 25일 예, 아주 이제는 절기로서는 이미 봄은 땅속에서는 봄이 슬슬 올라오고 있답니다. 날은 마지막 추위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팔봉쌤입니다.